29번입니다. 제목은 영원한 지옥 천국입니다. 그렇습니다. 반드시 천국과 지옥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예수님을 믿어야만이 천국을 갈 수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이 있다면 어서 가까운 교회로 나가서 하나님 말씀 듣고 예수님 영접하시고 이 땅에서부터 천국 백성 되어서 참으로 마음의 천국을 이루고 행복한 하나님 백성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천국은 계시록 21장, 계시록 22장 1절로 5절까지 천국에 대해서 적나라하게 나와 있습니다. 또한 계시록 4장에도 하나님의 보좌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지옥은 참으로 성경 구절구절 직접 우리 주님께서 언급하셨습니다. 마태복음 또 사복음을 통해서 참으로 지옥은 사람이 갈 곳이 못 됩니다. 누가복음 16장 23절, 계시록 20장 10절로, 계시록 21장 8절로 많은 구절구절이 있습니다. 이 시간에 어찌 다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말씀으로 찬양, 천국은 어떤 곳이고 지옥은 어떤 곳인가 함께 찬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부에서는 고통과 눈물 혀끝에 물없어 우네. 불꽃 가운데 괴로워하네. 거기는 그물은 덤이라. 그곳은 나올 수 없다고 하네. 그곳은 유황불못. 그곳에 가는 자 누구 생명록 책에 없는 자 불못 던지네. 천국에서는 등불과 햇빛 쓸데없어요 주님. 수정같이 맑은 생수 강보니 보좌에 흘러 강좌우 흘러 생명나무 있어 12가지 열매 달마다 열매 나뭇잎 싹이 만곡지로 한다네. 주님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어 얼굴을 본다네. 열두 문들은 열두 진주라 성기름 맑은 정금키 성전은 전능한 주 하나님 계셔 밤낮 문 닫지 않네. 천국은 해달별 쓸데없다네. 하나님 등불 비추시네.